네, 어, 자 오늘은 우리 세 번째 말씀, 아, 십자가상의 말씀인데, 자, 세 번째 말씀은 이십육 절과 이십칠 절에 있죠. 여자여 보소서 아들이니이다. 그리고 또 제자에게 보라 네 어머니라. 예수님의 이 세 번째 말씀은 깊은 슬픔 가운데 주시는 사랑의 말씀입니다. 여기에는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의 모습이 그 배경에 이렇게 드러나 있습니다. 이 마리아는 예수를 임신함부터 할 때부터 엄청난 일을 겪습니다. 처녀인 마리아가 성령의 잉태하심을 받게 되는 이 천사의 말을 들었을 때 심히 놀라니라. 이게 심히 놀랐다. 이게 단지 그냥 뭐, 어, 놀란 수준이 아니라 그 인생에 큰 충격이 왔다라고 하는 그러한 그 표현이 예, 나옵니다. 그러니까 마리아는 이렇게 예수님의 잉태부터 엄청난 일을 겪죠. 그리고 실제로 이 아이가 태어날 때 아이를 뉘울 곳이 없어서 구유에 뉘우기도 했고, 헤롯 왕이 아이를 죽이려고 해서 이 아이의 생명을 구하기 위해 요셉과 함께 이집트로 피난 가기도 했습니다. 아들이 복음의 사역을 위해 유대 땅을 거닐 때 이 마리아의 마음은 또 얼마나 조마조마했을까요? 그런데 이제 그 아들이 십자가에 달려 있습니다. 이 마리아의 마음은 말할 수 없는 고통과 아픔, 한없이 찢어지는 그러한 큰 고통 가운데 있었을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 마리아의 이러한 아픔조차도 예언의 말씀을 이루는 것이었습니다. 예수님이 태어나서 성전에 가게 되었을 때 아기를 안고 성전에 가서 예배할 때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던 시므온이 예수님을 팔에 안고 기뻐하면서 하나님을 송축하죠. 그리고 나서 이와 같은 말을 또 마리아에게 해줍니다. 보라, 이는 이스라엘 중 많은 사람을 패하거나 흥하게 하며 비방을 받는 표적이 되기 위하여 세움을 받았고, 또 칼이 네 마음을 찌르듯 하리니 이는 여러 사람의 마음의 생각을 드러내려 함이라. 칼이 네 마음을 찌를 것이다. 비수가 꽂히는 고통이 네게 있을 것이다. 네, 마리아는 지금 그 아픔을 겪고 있습니다. 십자가에 달려 죽어가는 그 예수가 그녀의 아들이었습니다. 처음 아기가 태어나고 아기가 사랑스러워 입을 맞추었던 그 이마에는 가시 면류관이 씌워졌고, 그 아이와 손잡고 아장아장 걷던 그 손과 발에는 큰 대못이 박혔습니다.
아기가 처음 그녀의 젖을 빨았던 그 입에서는 심한 갈증을 느끼고 있습니다. 이 극한 아픔 속에서 마리아는 입을 꾹 다물고 있습니다. 한마디 절규라도 할 것 같은데 마리아는 입을 꼭 다문 채 하염없는 고통의 눈물을 흘립니다. 이십오 절에서 글로바와 아내 마리아와 막달라 마리아가 섰는지라. 마리아는 서 있었습니다. 군중들은 조롱하고 강도들은 욕지거리를 해대고 제사장들은 비웃고 군병들은 냉담하게 끔찍한 상황을 연출하고 있지만 그녀는 이 모든 것을 서서 온몸으로 받아내고 있습니다. 기절하여 넘어지지 않았고 그 자리를 피하지도 않았습니다. 서서 그 모든 고통을 받아내고 있습니다. 초월적인 용기를 가지고 서 있는 것입니다. 이 용기는 어디서 온 것일까요? 인간적으로 아들에 대한 극진한 어머니의 사랑일까요? 아니면 이 거룩한 순간 그 아들이 진정 왕이었다고 하는 그런 경외하는 마음으로 서 있었을까요? 이때 예수님이 어머니를 보며 말씀하십니다. 여자여 보소서 아들이니이다. 여자여 보소서 아들이니이다. 요한복음에는 예수님이 어머니를 가리켜 여자여 라고 하는 것이 두 번 나옵니다. 예수님이 마리아를 가리켜 어머니라고 부른 적은 한 번도 없습니다. 물론 성경은 그의 어머니 마리아, 또 이 제자에게도 네 어머니다 이런 표현을 썼지만 직접 마리아를 보고서 어머니라고 하신 적은 한 번도 없습니다. 여자여 보소서 아들이니이다. 그리고 제자에게 말씀하시죠. 보라 네 어머니다. 우리는 여기서 마리아에 대한 예수님의 깊은 배려와 사랑의 마음을 봅니다. 하나님은 모든 사람들이 부모를 공경해야 하는 계명을 정해 놓으셨습니다. 모든 자녀들은 부모에게 갚을 수 없는 은혜의 빚을 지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자녀가 부모를 높이고 받들고 존경하는 것은 가장 중요한 신앙의 도리입니다. 예수님은 언제나 부모님을 공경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열두 살 때 예루살렘에 갔다가 부모와 떨어져서 이 부모들이 예수를 찾았던, 예수님을 잃어버렸던 적이 있습니다. 그때 사흘 만에 다시 찾았는데 이때 마리아가 근심하여 예수를 찾았다고 표현하고 있어요. 이 근심하여라고 하는 요것만 딱 보면 아, 예수님이 엄마 마음을 아프게 했다 이렇게 말할지 모르겠는데, 여기서 근심하여라고 하는 이 표현은 이전에는 한 번도 그렇게 해본 적이 없는 그런 일이 없었기 때문에 당황스러운 그러한 표현입니다. 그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이전에 한 번도 어머니를 당황하게 만든 적이 없다는 것입니다. 한 번도 어머니를 근심하게 해본 적이 없었다고 하는 것을 말해주지요. 이때 예수님이 어머니를 사흘 만에 다시 만나서 어찌하여 나를 찾으셨나이까? 내가 내 아버지 집에 있어야 될 줄 알지 못하셨나이까? 라고 말합니다. 어떤 사람은 이것이 예수님이 신적 권위로 어머니를 꾸짖는 것이라고 말하긴 하지만, 그렇기보다는 오히려 어머니가 자신을 얼마나 잘 아는지 어머니 아주 친밀한 관계를 드러내는 것입니다. 어머니, 어머니는 아시죠? 제가 하나님 아버지와 관계된 일에 있어서는 저에게 무슨 일이라도 일어날 수 있다는 거 아시죠? 라는 그러한 그 표현이겠죠. 그리고 그 뒤에 보니까 고향으로 내려가 순종함으로 받들었다. 예수님은 부모님께 공경하고 순종하는 그러한 삶을 사셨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십자가에 달리셔서 마리아를 사랑하는 제자의 손에 맡기신 것은 특별한 어머니에 대한 그의 공경과 관심과 사랑의 모습이었습니다. 우리는 특별히 마리아가 과부였다고 하는 사실을 생각할 필요가 있습니다. 요셉은 예수님의 열두 살 때 일어났던 그 사건 이후에는 더 이상 등장하지 않습니다. 아마도 아버지 요셉은 예수님이 청소년 시절에 아니면 적어도 복음 사역을 시작하시기 전에 세상을 떠난 것 같습니다. 따라서 예수님의 어떠한 사역에도 요셉은 등장하지 않습니다. 가나의 혼인잔치에서도 그 모든 것을 주도하는 그러한 리더십이 마리아가 가지고 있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렇다면 이 요셉은 과부가 된 어머니 마리아에 대한 지극한 마음이 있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냥 아버지가 요셉이 살아있었다면 그렇게까지 하지 않았을지 모르지만 그 어머니를 보면서 예수님은 그 십자가에 달리신 순간에조차 어머니에 대한 그의 사랑의 마음, 공경의 마음을 표현합니다.
십자가를 지시는 예수님의 가장 인간적인 고통은 아마도 제자들의 배신이었을 것입니다. 뭐 종교 지도자들이나 그 당시 권력자들이 예수님을 어떻게 하든 그것보다 예수님은 제자들의 배반이 아주 가슴 아팠을 겁니다. 그런데 그 제자들은 다 예수를 버리고 도망하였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육 장에서는 다 모든 제자들이 예수님을 버리고 도망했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비겁한 배신자가 되지 않기를 경고해 주셨습니다. 깨어 기도하라고까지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러나 비열하게도 그들은 다 예수님을 배반하고 도망갔습니다. 그들은 예수님과 함께 있는 것을 부끄럽게 느꼈고 위험하게 느꼈고 그들은 멀리 도망치고 말았습니다. 자, 그런데 다행스럽게도 이 예수님의 십자가에 다시 찾아온 제자가 있었습니다. 그 제자 이름을 밝히진 않죠. 밝히진 않지만 그 제자가 누군지 우리는 그 제자가 요한이라고 하는 것을 말할 수 있습니다. 요한은 다시 주님 십자가 곁으로 왔고 주님으로부터 복된 사명을 받습니다. 바로 어머니, 새 어머니를 맞는 거죠. 예수님께서 이 제자에게 말씀하시죠. 보라, 네 어머니다. 네 어머니 마리아를 너에게 맡긴다. 예수님은 요한에게 새로운 사명을 부여하신 겁니다. 요한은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를 모시는 영광을 누리게 됩니다. 아마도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를 모셔야 했기 때문에 다른 제자들보다도 요한은 끝까지 가장 오래 살아서 남아 있었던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이십칠 절에는 바로 이때로부터 그 제자가 자기 집에 모시니라. 이때로부터 요한은 마리아를 자기 집에 어머니로 모셨습니다. 이 요한이 어머니를 제대로 끝까지 잘 모셨을지는 모르겠는데 예수님이 부활하신 장면에 좀 특이한 모습이 나옵니다. 요한복음 이십 장에 가서 보면 예수님이 부활하십니다. 근데 먼저 어, 여인들이 무덤에 갔다가 빈 무덤을 보고 깜짝 놀라서 제자들이 모여 있는 곳에 갔습니다. 그리고 그 사실을 알려주자 베드로와 요한이 그 사실을 확인하려고 뛰어옵니다. 요한이 어, 더 젊었기 때문에 먼저 도착했죠. 베드로는 좀 숨이 차서 늦게 왔습니다. 그런데 굴로 들어간 것은 베드로가 먼저 들어갔어요. 베드로가 훨씬 담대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정말로 예수님의 시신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이때까지도 그들은 예수님이 부활했다는 생각은 아직 하지 못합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빈 무덤을 목격하고 나서 요한은 자기 집으로 갔습니다. 제자들과 함께 모여있던 곳으로 돌아가지 않고 자기 집으로 갔습니다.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함께 모여있다가 이 엄청난 소식을 듣고 와서 확인했으면 다시 돌아가야 될 텐데 요한은 자기 집으로 갑니다. 아마도 자기 집에 모신 마리아에게 이 소식을 전하러 간 것이 아닐까 싶어요. 요한은 예수님의 마음을 알았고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했고 그리고 마리아를 모셨으며 마리아에게 이 놀라운 소식을 전하고 싶었던 것이죠. 이처럼 예수님 곁에 머물기를 선택했던 요한은 십자가 사건 이후로 제자들, 다른 제자들과는 또 다른 사명을 받고 살게 되었던 것이죠. 우리가 고난주간을 지내면서 우리는 이 많은 여기에 나오는 사람들 가운데 내가 누구의 모습과 같아야 할지, 정말로 주님을 배반하지 않을 것처럼 그렇게 호언장담하던 그 모습은 다 사라지고 도망갔던 그 제자들 가운데 내 모습이 있을지, 아니면 다시금 예수님께 돌아와서 예수님의 십자가의 그 마지막을 보면서 곁에 머물렀던 요한과 같은 삶이 될지, 그것은 우리의 선택입니다. 예수님은 지금 하나님의 거룩하신 뜻에 순종하여 가장 위대하고 가장 거룩한 구원의 사명을 이루기 위해 십자가에 달려 있습니다. 그런데 그 자리에서조차 예수님은 어머니에 대한 배려와 사랑과 관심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흔히 잊기 쉬운 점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영적인 삶, 믿음의 삶, 신앙의 거룩한 삶을 산다고 하는 것이 결코 이 세상에서 우리의 책임을 면제하는 것은 아니라고 하는 사실이죠. 내가 맡은 사역과 신앙적인 임무가 아무리 중요하고 크다 하더라도 그것은 결코 내가 살아가는 가족과 직장과 이웃에 대한 삶의 책임을 면제하는 것은 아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제 설교에서도 들었지만 일용할 양식을 구하는 것은 우리의 삶이 이 땅에 발을 딛고 사는 것이다. 영적인 삶이라고 해서 이 세상의 삶을 무시하는 것은 아니다. 주님은 십자가에서 또한 그것을 가르쳐 주십니다. 이 거룩하고 엄청난 구속의 사명을 이루시는 그 순간에도 예수님은 아들로서 인간적인 책임을 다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가족을 돌보고 사랑해야 합니다. 배우자를 향한 삶의 책임을 등한히 하지 말아야 합니다. 직장에서도 충실하고 근면하게 일해야 합니다. 우리가 아무리 주님의 일에 헌신하고 전도와 봉사에 힘쓴다고 해도 그것이 우리가 자녀를 돌보고 사회에서 맡은 그 책임을 게을리해야 한다고 하는 이유는 될 수 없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은 예수님이 끝까지 아들의 책임을 다한 것처럼 그렇게 인간적인 삶의 모든 것의 책임을 다하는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주님의 이 말씀이 우리 심령에 깊이 새겨져서 우리도 부모님에 대한 마음을 새롭게 해야 할 것입니다. 보라, 네 어머니라. 부모님께 공경하라는 말씀에 순종하는 것은 십자가에 달리신 주님께서 우리를 초대하시는 아름다운 삶의 길입니다. 이 시간 주님께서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나 귀를 기울여 보시기 바랍니다. 보라, 네 어머니다. 보라, 네 아버지다. 여자여, 보소서 아들이니이다. 보라, 네 어머니라. 오늘 여러분에게 이 어머니는 누구입니까?